방탄소년단 지민이 글로벌 브랜드 디올의 ambassador로 디올 패션쇼 참석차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프랑스 파리로 출국하였습니다. 기자들을 통해서 공개된 지민의 출국 현장입니다. 이곳에서는 나름대로 선을 그어놓고 그곳에서 넘어가지 않은 채 나름대로의 선을 지키고 있는 모습으로 지민은 여유있게 기자와 팬들에게 인사를 전해주는데요. 공식적인 공항 스케줄이 끝나고 파리에 도착한 후 파리 공항에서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? 그 모습이 지민을 따라 나선 W코리아 관계자의 인스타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. 말 그대로 우르르 지민을 둘러싼 무더기의 무리가 지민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겹겹이 쌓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공항에서 많이 나타나는 일명 부순이들입니다. 경호원이 지민을 지키고 있기는 하지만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요. 그 때문에 팬들은 해외 팬분들 볼 때마다 아휴, 지민이 아픔 보고 걷는 건지 모르겠어요. W코리아 관계자분도 놀라서 찍으신 것 같은데 지민이 잘 도착해서 푹 쉬었길 바랍니다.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한편 지민은 주드로, 로버트 패틴슨, 조니 뎁에 이어 네 번째 디올의 글로벌 ambassador가 되었으며 디올쇼에 참석을 한 지민의 모습은 한국 시간 기준 1월 20일 밤 11시에 디올의 유튜브 라이브로 지켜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지민이 디올 의상들을 입고 등장하는 W코리아의 잡지는 50페이지의 분량으로 인터뷰와 화보가 수록되었는데요. W코리아의 편집장은 드디어 지민군 커버 W코리아가 발행된 날, 지난 몇 일 동안 그의 영향력 덕에 세계 각지의 수백만의 사람들이 W라는 플랫폼에 집결한 듯한 느낌이었죠. 대단 지민! 이라는 코멘트를 남기기도 했습니다. 지민은 태양과의 협업곡 바이브를 발표하였으며 2월 솔로 활동을 예고하는 등 바쁜 2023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